자, 천자문의 42번째 구절입니다. 42번째 구절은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이거 익숙할 겁니다. 상화하목, 부창부수. 많이 쓰는 말이죠, 그죠? 이게 천자문에 들어있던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천자문에 들어있는 것인지 몰랐을 수도 있죠, 그죠? 천자문에 42번째 구절에 들어있잖아요. 이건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뭐 아주 쉬우니까 상화하목은 우리가 보통 가화만사성, 그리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이거는 화목이잖아요. 화목. 화목이잖아요. 위 사람들끼리는 뭐 해야 되느냐? 화해야 돼요. 화합을 잘 해야 돼. 위에 있는 사람들이 치고받고 싸우면 안 돼요. 그럼 아래 사람이 뭐가 돼요? 그리고 아래 사람들끼리는 뭡니까? 아래 사람들끼리 화합이 아니라 친하게 지내. 요 위에 거는 화합하는 성격이 강해요. 왜냐하면 위 사람들은 지도급 인사잖아요. 지도급 인사들끼리는 뭡니까? 이 사람들은 뭘 내나요? 지도자들은 무언가 안을 내죠. 계획을 세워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안을 내자. 그 안끼리 충돌되면 어떻게 되나요? 일을 못하죠. 대안을 냈을 때 서로서로 뭡니까? 협력을 해보고 협상을 하고 뭐가 맞춰봐야 되는 거죠. 그게 화해예요. 그 다음 목은 뭐냐면, 목은 아래 사람들은 뭐냐면 지도급 인사가 아니고 구성원이잖아. 이 위에 사람들은 안을 내는 사람들이지만 이 사람들은 뭡니까? 실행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실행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실행하는 가운데서는 협력을 해서 말 그대로 뭐 친하게 친밀하게 손을 맞잡고 막 나아가야 되잖아요. 여기서 무슨 안을 맞춰보고 협상을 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게 목이에요. 화목이라는 말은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은, 지도급 인사들은 뭡니까? 안을 내어서 그것이 어느 것이 합당한지 어떻게 조율하면 좋은지 화합을 잘하면 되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그 구성원들은, 요새 말하면 구성원들은 실질적으로 일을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친밀도를 갖고서 손을 맞잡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이제 상화하목이라 그러고요. 부창부수는 설명할 필요도 없죠. 부는 뭡니까? 남편이죠, 그죠? 남편이고, 요 부자는 요건 아내죠, 그죠? 쉽게 말하면 남편과 아내는 뭡니까? 짝이잖아요. 짝꿍이잖아. 그러니까 남편 없는 아내가 없고 아내 없는 남편이 없죠. 근데 우리는 자꾸 뭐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남편이 아내보다 우월적 지위를 갖고 있는 걸로 생각을 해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남편 없는 아내가 어디 있고 아내 없는 남편이 어디 있습니까? 둘은 짝이죠. 마치 하늘에 해와 달이 있는 것처럼 우월적 지위로 보면 안 돼요. 그건 아주 봉건적인 잘못된 사고방식이에요. 그랬을 때 남편이 뭡니까? 노래를 불러. 그럼 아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뒤에서 박수를 치든지 연주를 해주든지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아내는 남편의 노래를 부를 때에 짝으로서 흥을 맞춰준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서 강의를 하고 있지만 이 강의를 찍는 저 앞에 PD가 있단 말이에요. 연출해주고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강의를 하니까 저 앞에 있는 분이 어떻게 돼요? 카메라를 잘 맞춰가지고 해주잖아요. 이게 부창부수예요. 그래, 예를 들어서 강의하는 내가 우월적 지위를 갖고 있고 저기 카메라를 다루는 저 PD는 아주 열등한 지위에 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둘이 짝이 되어서 이 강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거죠. 생각을 달리해야 돼요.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부창부수는 남편이 노래를 부르니까 아내도 따라 부르더라. 이 말인데 노래만 따라 부르는 게 아니고요. 악기 연주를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남편이 부를 때 박수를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맞춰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고개를 들어서 반응을 해줄 수도 있고요. 그래야 흥이 더 나죠. 일이 더 잘 되죠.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화목이라는 말, 위와 아래가 어떻게 화목해야 되느냐 그런 것하고, 그 다음에 남편과 아내가 어떤 방식으로 서로가 협력하고 협조해 나가서 하나의 완성된 어떤 그 사물이 됐던 일을 만들어 나가느냐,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